이제 그 피해자 입장에서는 사실 생각지도 않은 돈이었거든요. 갑자기 연락을 해서 돈을 찾았다. 그것도 이제 극적으로 <laughs> 그 이제 소설에서나 봤던 것처럼 이제 산 밑에 묻어 있더라. 검찰로서 이제 경찰의 사건을 공소유지에만 주력하는 게 아니라 실질적인 피해 회복까지 나아가 준 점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하는 마음을 많이 표현을 했었거든요.
이렇게 검찰을 불신하는 고소인을 한번 내가 설득해보자. 그래서 이 사람을 검찰 편으로 만드는 게 검찰 조직에 대한 국민의 신뢰가 생기는데 첫걸음이다라는 생각으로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다른 사건보다 좀 더 집중해서 사건을 처리했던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 헌혈은 그 일초의 찡그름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. 그래서 혈액이라는 것이 인위적으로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제 혈액이 또 다른 사람에게 좀 조금이라도 이렇게 도움이 된다는 게 그런 게 또 기분이 또 묘하더라고요.
안녕하세요. 최나영 검사님. 저는 종현이에요. 편지 잘 받아보았어요. 그리고 축구공, 축구화, 야구공, 옷까지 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게 이제 저도 엄마니까 엄마의 마음으로서는 항상 아, 이 아이가 제일 영양도 못 얻고 좀 잘 못 컸구나 하는 생각이 좀 들었고, 아들이 클 때 같이 살아갈 사람들, 이 아이들이 정말 우리 미래의 세대이기도 하고 우리 어른들의 책임감이기도 하고, 그래서 좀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는 생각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.
근데 뭐 돈은 없고 근데 집을 고쳐주고는 싶은데 저도 이제 뭐 없이 살았던 적이 있어서 피해자 지원 센터한테 얘기했더니 흔쾌히 또 그쪽에서 이제 기금이나 이런 거를 주신다고 해서 그러면 그렇게 연결을 해서 강력범죄 피해자들을 선정해서 난방 텐트나 이런 것들을 지급하면 어떻겠느냐 그랬더니 이게 또 하나의 계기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.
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돌아보니까 이렇게 오래 됐더라고요. 주변에 정말 어려운 또 일로 힘들어하는 또 친구들이 있으면 이렇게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먼저 앞서더라고요. 많이 도와주지는 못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그러니까 저도 사실 검사가 되기 전에는 검찰의 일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고 또 사실 이렇게 많은 일들을 한다고 사실 상상을 못 했었는데 내가 누군가의 인생에 도움이 됐다, 그리고 누군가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사람이 있다, 그런 생각이 들었던 일이라서 그런 일들로 지금 검사 일을 계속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그냥 사건이 아니라 정말 내 여동생 아니면 우리 부모님이라고 생각을 하고 진심으로 인간적으로 대하고 또 가까이서 접촉할 수 있기를 제가 희망을 했었습니다. 그리고 그게 어떻게 보면 제 삶에 큰 의미를 부여해주기도 하고 또 제가 정말 충실히 사회 구성원으로 생활하고 있다 이런 의미를 주기도 하기 때문에 항상 일신 우일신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내가 잘 살려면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잘 살아야지 나도 잘 살 수 있는 건 내 혼자만은 잘 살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생각해 보니까 그런 개념이, 그러니까 생활의 개념이지 뭐 봉사라는 개념이 한 번도 생각을 안 해서 너무 낯설은 거예요. <laughs> 저는 봉사라 그러니까.
더 빛나고 밝은 삶을 살 수 있도록
우리가 조금 더 신경 써서 사건을 처리하고
저희 모두 국민과의 소통을 좀 더 열심히 해서
국민 여러분도 우리 진심을 알아줄 거라고 생각합니다.
새해에도 건강하시고
모든 사람들이 나의 가족이라고 생각하고
또 행복을 전해줄 수 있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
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